이번에는 복소수 연산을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 지금 72페이지에 보시면 켤레 복소수라고 나와져 있어. 어? 그렇지, 그치? 켤레? 자, 눈에 켤레라는 게 뭐야? 신발 한 켤레 할 때 뭐야? 어? 신발 한 켤레 할 때 모양은 비슷하지만 뭔가 좌우가 바뀐 거지. 그치? 그거를 한 켤레라고 한단 말이야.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켤레라는 거는 형태가 비슷해. 근데 좌우가 바뀌었어. 그럼 좌우를 나타내는 게 플러스일 거 아니야. 무슨 말 이해되지? 그러니까 숫자는 똑같이 있는데 플러스 마이너스가 섞여져 있는 거야. 그러니까 쉽게 생각을 하면 우리가 2 플러스 루트 3i다. 이 녀석의 켤레는 2 마이너스 루트 3i다. 이렇게 된다고. 얘네 둘이 한 켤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이거의 켤레. 에? 이 녀석의 켤레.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루트 앞에 있는, 아니 루트란다. I 앞에 있는 이 계수들의 부호가 바뀌어야 돼. 알겠지? 이게 켤레야. 그래서 약간 너네한테 함정을 낸단 말이야. 예를 들어서 이런 거. 루트 3i 마이너스 2의 켤레가 뭐냐? 이렇게 물어본다고. 그럼 학생들이 켤레니까 루트 3i 플러스 2가 되겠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이건 켤레 아니야. 이건 켤레가 아니란 말이야. 아까 얘기했지. 루트 앞에 있는 부호가 바뀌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얘는 실제로 마이너스 2 플러스 루트 3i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루트 3i가 켤레인 거지 이건 켤레가 아니라고. 그러니까 이걸 함정으로 낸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를 좀 주의를 해야 돼요. 항상 우리는 실수 부분, 허수 부분 순서대로 나타냈었을 때 이 i 부분 앞에 부호가 다른 게 켤레다. 알겠죠? 자, 이거를 이제 간지나는 표현으로 얘기를 하자면 a 플러스 bi의 켤레는 위에다가 바를 하나 써요. 그럼 이게 뭐냐면 a 플러스 bi의 켤레. 근데 이거의 의미는 a 마이너스 bi. 알겠지? 자, 예를 들어서 4 플러스 루트 3i에 위에다가 바를 했어. 그럼 이건 뭐가 된다고요? 4 마이너스 루트 3i.
그러니까 바라는 거는 켤레라는 의미인 거고 i의 부호를 바꿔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알겠지? 자, 이번에 복소수의 사칙연산 이렇게 딱 되어져 있는데 이걸 보고 막 암기하는 사람 있으면 그냥 혼나야 돼. 알겠어? 그냥 이걸 보고 뭐 어떤 느낌이 싹 와요? 어? 뭐지? 똑같네? 뭐라고? 똑같네? 쉽다라고 적어놓으세요. 쉽다. 별거 아니다. 이게 특이사항이 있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 I도 마치 그냥 A처럼 생각해. 알겠어? 그러면 우리 다 봐. 덧셈을 할 때 실수는 실수끼리 더하고 허수는 허수끼리 더하면 돼. 그게 지금 1번에서 설명하고 있는 거야. 실수는 실수끼리 더했고 허수는 허수끼리 더한 거라고. 자, 우리가 2i하고 3i하고는 계산할 수 있어. 5i라고. 무슨 말 알겠지? 그러니까 2i하고 루트 3i하고 더하면 2 플러스 루트 3i 이렇게 해서 앞에 계수끼리만 더해주면 된다고. 마치 동류항처럼 생각하면 돼. 알겠지? 그러니까 그거니까 <clears throat> 1번, 2번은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돼요. 그냥 끼리끼리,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계산한다. 근데 이제 <clears throat> 곱셈에서는 뭔가 조금 달라 보이잖아. 별게 아니라고. 우리가 곱셈도 똑같아. A 플러스 BI하고 C 플러스 DI하고 계산을 할 건데 우린 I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I는 항상 I 제곱은 마이너스 1이다. 이거 하나만 기억하면 된다고. 다른 거하고 차이가 없다면 그냥 I 제곱은 마이너스 1이야. 나머지는 똑같아. 그럼 얘는 뭐야? 분배하면 AC 플러스 ADI, 그 다음에 얘는 BCI, 그 다음에 얘는 BDI 제곱 이렇게 돼가지고 이 I 제곱이 마이너스 1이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실수, 얘는 실수겠지? 실수, 실수끼리 계산하면 AC 마이너스 BD하고 AD 플러스 BCI로 정리가 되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부분만 살짝 다르게 나와 있는데 그 이유가 I 제곱이 마이너스 1이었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똑같은 거야. 여기 있는 사칙연산은 그냥 똑같아. 그냥 뭐만 신경 써주면 돼? I 제곱이 마이너스 1이 되는 부분만 주의하자. 알겠죠? 자, 나눗셈도 이것도 뭐냐면 눈에 봐봐. 우리 2 플러스 루트 3분의 a를 할 때 이거 어떻게 했었지? 이거 어떻게 했어? 유리화를 했잖아. 아래다가 2 마이너스 루트 3을 분모 분자에 곱해가지고 여기는 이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하니까 4 빼기 3 해가지고 a 곱하기 2 마이너스 루트 3 이런 식으로 계산을 했다고요. 그러니까 i에서도 이런 원리하고 똑같은 거야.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1 플러스 3i야. A가 있어. 이걸 계산을 하래. 그럼 여기가 뭐야? 실수가 아니니까 우리는 실수로 바꿔주는 작업을 할 거라고. 그럼 여기는 당연히 뭘 곱해? 켤레를 곱해. 1-3i를 분모 분자에 곱해요. 그러면 이제 여기가 뭐가 되냐면 1의 제곱 마이너스 3i의 제곱이 되니까 9i 제곱이 된단 말이야. i 제곱이 뭐라고 그랬어? I 제곱이 마이너스 1이라고 그랬지. 그러니까 여기가 플러스로 바뀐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10분의 a 곱하기 1 마이너스 3i 이런 식으로 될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이 나눗셈을 외우지 말고 그냥 켤레를 분모 분자에 곱하는 거야. 마치 뭐랑 비슷하게 분모의 유리화 과정하고 비슷한 작업을 할 건데 어떤 차이만 난다고요? 분배했었을 때 i 제곱이 마이너스 1 되는 것만 신경 써. 무슨 말 알겠죠? I는 건들지 말고 i 제곱이 나온 것만 마이너스 1이다. 그러니까 그 신경만 써주시면 된다. 알겠지? 자, 73페이지 봅시다. 사친영살에 대한 성질 되어져 있었는데, 그러니까 얘는 i는 그냥 루트 마이너스 1에 해당되는 거고 어떤 특별한 성질이 있는 게 아니라서 교환법칙, 결합법칙, 분배법칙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그냥 이거 뭐라고 생각하면 돼? 똑같다. 실수랑 똑같다 이렇게 적어 놓으세요. 별게 있는 게 아니라고. 여기는 뭐 이게 만약에 교환법칙은 얘는 특이하다 이런 게 아니라 실수하고 동일하다. 그러니까 이 녀석은 그냥 신경 쓰지 말고 껌이다. 쉽다. 이렇게 딱 적어 놓으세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용어 자체를 쉽다라고 적어 놓으면 여러분들이 그냥 가볍게 보겠지. 이걸 막 외우려고 하지 말고. 알겠지? 자, 그 다음 4번만 하나 좀 별표를 쳐놓읍시다. <clears throat> 켤레의 성질이 있어요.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해. 자, 켤레의 켤레는 원래대로 되겠지. 이 녀석의 이게 복소수인데 그거의 켤레에 다시 한번 켤레를 했어. 그럼 부호를 바꿔주는 거잖아, 켤레는. 그치? 여기서 켤레는 루트 i 앞에 부호를 바꿔주는 건데 부호를 바꿨는데 다시 한번 바꿨어. 그럼 다시 원래대로가 되겠지. 그치? 우리가 보통 복소수는 Z로 많이 표현을 해요. 자, 그 다음에 2번에다 별표를 쳐놓으세요. 2번에다 별표를 쳐놓고 이게 되게 중요한 거야. 켤레의 성질 중에 가장 중요한 건 두 번째 성질이야. 켤레는 덧셈, 곱셈을 하게 되면 켤레하고 덧하거나, 아니, <laughs> 덮밥 먹고 싶나 보다. 더하거나 곱하면 실수가 돼요.
이게 되게 중요한 거야. 자, 왜냐 봐봐. 우리가 a 플러스 bi하고 a 마이너스 bi하고 이게 켤레잖아. 둘의 켤레잖아. 그러니까 얘가 퉁 까지고 없어지지? 그래서 실수가 되는 거고요. 둘이 곱하면 a 플러스 bi하고 a 마이너스 bi하고 하면 합차에 의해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i제곱 이렇게 나오지. 근데 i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얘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으로 나와서 얘도 실수가 되는 거야. 무슨 말 알겠지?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를 이 켤레를 더하거나 곱하면 실수가 된다. 이거를 문장으로 기억하라고. 나중에 써먹을 때가 되게 많으니까. 알겠죠? 그 다음에 3번과 4번은 그냥 뭐라고 생각해 주면 되냐면 여기 쓱 봐봐. 켤레를 응? 더하거나 그러니까 이 복소수끼리 켤레는 더하기 빼기. 자, 3번은 덧셈 뺄셈, 4번은 곱셈 나눗셈에 대해서 합체 분리 가능하다. 그걸 적어 놓으세요. 이게 약간 좀 까다로운 부분인데 이걸 기억해 놓으면 되게 좋아요. 뭐라고? 켤레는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에 대해서 합체, 분리, 가능. 이렇게 딱 적어 놓으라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건 뭐 우리가 Z1이냐? 이렇게 Z1 더하기 Z2를 했는데 이거를 Z1 더하기 Z2로 분리를 할 수도 있대. 여기가 마이너스도 마찬가지고. 근데 우리는 그때 선생님이 예전에 한번 알려줬지. 공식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건 중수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활용할 수 있어야 고수다라고 얘기했던 거 기억나요? 그러니까 이게 그거야. 이거를 이거다라고 하는 건 되게 쉬워. 어? 근데 하지만 이거의 진정한 의미는 이 따로따로 켤레 되어져 있는 거를 하나로 합체해가지고 켤레한 거랑 동일하다. 이걸 이렇게 활용을 해야 된다고. 그 말이 이 말이야. 켤레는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에 대해서 자, 덧셈, 합체 이렇게 가는 걸 합체라고 하고 이렇게 가는 걸 분리라고 한단 말이야. 그래서 합체 분리가 가능하다. 이렇게 만약에 한글로 문장을 하나 딱 써놓으면 3번과 4번을 다 해결을 할 수가 있어요. 알겠지? 자, 이거에 대한 증명은 하나만 그냥 간단하게 하면 Z1을 A 플러스 BI라고 놓고요. Z2를 C 플러스 DI다라고 놓을게. 이렇게 놓고 그냥 이거 계산한 거하고 이거 계산한 거하고 서로 같은지 확인만 해주면 돼. 그러니까 공교롭게 같았으니까. 자, 봐봐. 얘네 둘 더해봐. 이거 봅시다. 얘네 둘 더하면 어떻게 돼? 왼쪽은 왼쪽은 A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이렇게 된 거에 켤레를 했으니까 여기가 마이너스로 되겠지. 그치? 그 다음에 얘는 따로따로 켤레를 했으니까 A-bi이고 얘는 C-di인데 둘이 더하면 또 얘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이건 되는 거니까 나머지도 다 이런 식으로 그냥 증명을 한 거야. 그래서 그냥 우리는 그냥 이렇게 기억을 하자고요. 어떻게? 켤레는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에 대해서 합체, 분리 가능하다. 그래서 제일 헷갈리는 부분이 나누기가 있는데 나누기가 이렇게 이 전체에 Z2분의 Z1에 대해서 켤레를 돼 있어. 그럼 이 녀석은 따로따로 켤레를 한 거하고 동일하다. 이렇게 써먹는 건 중수고, 이렇게 따로따로 나누기가 되어져 있는 켤레를 이쪽 과정으로 바꿔서 하나로 합체해가지고 켤레를 써먹는 게 진정한 고수다 라고 기억을 해주세요. 알겠죠? 그래서 4번은 딱 그런 거고, 여기서는 4번에서 이게 제일 중요해. 켤레는 덧셈하고 곱셈을 하면 실수가 된다. 알겠지? 자, 그런 내용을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뭐 이만큼만 할까? 됐어. 마지막으로 이제 복소수가 서로 같다. 이건 너무너무 쉬운 거야. 봐봐. 우리가 a 플러스 bi가 3 마이너스 4i래. A가 뭐고 b가 뭐냐 이렇게 되는 거야. 아, 당연히 실수는 실수끼리 비교하고 허수는 허수끼리 비교해야 할 거 아니야. 맞지? 그러니까 a가 얼마가 돼? A가 얼마? A가 3이고 B는 마이너스 4. 그냥 그렇게 계산을 하라는 거야. 그 설명을 그냥 무슨 막 그냥 좀 뭐 그냥 곱상스럽게 해놓은 거야. 근데 이제 이게 우리가 A 플러스 BI가 0이다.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이건 뭐예요? 이건 봐봐. 이 0이라는 거는 실제로 0 플러스 0 곱하기 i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A도 뭐?
0,
B도 뭐? 0. 그래서 우리가 는 0꼴로 정리를 하면 실수 부분도 0이 되어야 하고 허수 부분도 0이 되어야 한다. 그럼 이거 선생님이 뭘 되게 좋아한다고 했었지?
괄호.
가로를 되게 좋아한다라고 했었지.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뒤에 계산하는 문제가 뒤쪽에 나와요. 그러면 내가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으로 정리를 해서 는 0이다라고 쓰면 얘가 뭐?
얘가 뭐? 그러니까 지금 는 0, 는 0 두 개가 나왔지. 그러니까 미지수 몇 개까지 풀 수 있겠어? 그치, 미지수가 여기가 두 개가 섞여져 있는 게 나올 거라고. 그럼 연립방정식으로 또 문제를 풀어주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알겠죠?